월급 전이라 생활비가 아슬아슬한 사회초년생, 대출은 이미 진작 거절당했고 신용카드는 만들 수 없는 대학생, 소득이 일정하지 않아 늘 현금이 부족한 프리랜서, 무직 상태이지만 갑자기 급한 돈이 필요하신 분들까지 이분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죠. 적게는 삼십만 원부터 백만 원 정도만 있어도 당장 급한 불이 꺼질 수 있다는 것일 텐데요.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 대출을 알아보자니 신용점수가 하락될까 걱정이 되실 테고 금리는 너무 높아 부담이 크실 거라 생각합니다. 이때 조용히 혼자 손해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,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인데요. 이용 방법 지금부터 신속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소액결제 현금화는요, 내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방법이라 할 수 있는데요. 원래 소액결제라 하면 컨텐츠나 쿠팡, 배달의 민족과 같이 온라인에서 결제할 때 사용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 남아있는 소액결제 잔여 한도를 통해서 정식 등록된 중개처를 통해서 입금까지 연결이 되는 겁니다. 쉽게 얘기하자면 결제부터 승인 과정, 현금 입금까지 이러한 흐름을 아주 간편하게 만들어 놓은 거라고 볼 수 있어요. 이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은 상품 구매를 따로 안 해도 되고 물건 배송을 받고 되팔아야 하는 복잡한 절차도 없고 그냥 단순히 문자 한 번만 보내면 상담원이 전부 처리해주기 때문에 매우 편리한 방식이라 볼 수 있어요. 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휴대폰 요금 미납이 있더라도 결제가 가능한 다양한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거절되어 현금 마련이 안 되면 어떡하지? 하는 걱정은 덜으셔도 됩니다. 진행 방법도 누구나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시다면 바로 이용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고 쉽습니다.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로 확인하신 뒤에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 그럼 바로 상담원이 배정되어 진행 절차에 대해 안내해 주실 텐데요. 절차대로 진행하신 후 통장으로 입금 받으시면 됩니다. 이건 급하게 삼십에서 백만 원 정도 소액 급전이 필요하실 때 딱 그럴 때 쓰는 구조입니다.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검증된 사이트 선별해서 남겨뒀으니 보시고 안전하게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